네.
뭐 너무나 안타깝고 슬픈 과정이 있었죠. 그래서 뭐 누구보다도 뭐 감독님 이하 모든 스태프 배우분들이 다 슬픔 속에서 지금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데, 천도재 그 장면을 찍을 때는 사실은 그날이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신 날이었어요. 또 해필이면은. 그래서 어떻게 그 촬영을 끝내고 빨리 이게 서울로 올라왔던 그 기억이 있는데, 또 영화 속에는 또 이런 또 결과가 되니까 저희들도 영화를 보면서 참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착잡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의도치는 않았지만 이 영화의 어떤 슬픈 운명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했고, 또 그것이 이 영화가 관객분들에게 슬픈 영화가 아니라 그 슬픔을 딛고 아름다운 얘기로 남을 수 있는 오히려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. 예.